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이제 여러, 여러 가지, 어, 좀 몇 가지 보고사항이 <laughs> 있는데, 이제 어머니가 한옥에 오셔서 집밥을 해줬는데요. 어, 막 걸신 들린 듯이 먹었어요. 왜냐면 그, 아, 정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그 식당밥하고. 어, 확실히 약간 그런 부분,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<laughs> 영혼이 담겨 있는 밥, 어, 어, 그런 느낌. 그래서 어, 배가 고팠다기보다는 그 되게 흡입하게 돼요. 그, 그 또 맛도 이게 맛의 개념도 아닌데, 아, 상당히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. 그래서 아, 집밥 프로젝트는 정말, 아, 내가 정말 생각을 잘했구나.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가급적 더 일찍 와서 목금토일 사 일 정도, 어, 일주일에 사 일 정도 집밥을 해주겠다. 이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한옥에서, 아, 아참, 그리고 이제 그것부터 얘기할까요? 오늘 제가 이제 야크시바 촬영을 하는데 비타민 D, 인슐린, 그 다음에 코르티솔, 아, 에피네프린 이 네 가지 물질에 대해서 촬영을 하는데요. 비타민 D를 공부하다가 이번 그 코로나하고 연관성을 좀 발견했, 발견을 했는데, 이 특히 이 태양, 우리가 햇볕을 많이 쪼이지 않았을 때 비타민 D가 부족해지는데 그게 면역력이 떨어지는데, 특히 독감 쪽, 감기 쪽에 면역력이 떨어진다, 이게 나와요. 찾아보니까. 그래서 어, 우리가 햇볕을 달, 잘 보지 못하는, 어, 예를 들자면은 요양원이다. 그러면은 제가 전부터 왜 이 비치팜이라는, 그러니까 제, 제가 어, 꿈꾸는 하나의 그 하나의 유토피아, 노인들의 유토피아는 늘 원예, 원예라든가 텃밭 가꾸기를 꼭 해야 된다. 그래서 이 식물과 함께 식물 치료를 해야 되고 햇볕을 봐야 되고, 에, 그다음에 산책해야 되고 돌아다녀야 되고 또는 손을 움직여야 되고, 예를 들어서 휠체어를 타고서도 이렇게 뭔가 식물을 키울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단을 높이면 되니까 그런 어떤 원예나 텃밭 가꾸기나 이런 식물을 만지게끔 해야 된다. 흙과 식물을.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코로나가 특히 감기 쪽이 약한 사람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햇볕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라는 느낌이 들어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비타민 D하고 분명히 연관이 있다. 면역, 그 특히 코로나나 독감 쪽 면역력하고 바이러스 면역력하고 햇볕은 분명히 이거는, 아, 연관관계가 있다. 그래서 특히 요양원에 침대에 누워 계신 분들은 굉장히 약하다. 약할 수밖에 없다. 햇볕을 못 보니까요. 아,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이제 오늘 야크시바 찍으면서 좀 할 거고요. 한옥에서 이제 그 태풍 대비, 이제 태풍이 또 올 수 있, 가을 태풍은 잦아지니까 태풍 대비 이제 바람에 날아갈 거 없나 하고 이렇게 좀 고쳤어, 고치다가 오토바이 이 택배원하고, 어, 일 톤 트럭 기사의 대화 내용을 우연히 듣게 됐어요. 그러니까 이제, 음, 이 고사동에 택배를, 오토바이 택배를 다니시는 사십 대 분 정도가 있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 우리 한옥집에서 저 아래쪽에 보면은 뭔가 뭐 자재를 막 나르는, 어, 그런 일 톤, 일 톤 트럭 기사가 있어요. 그분 오십 대쯤 되는 거. 둘이 이제 택배 기사를, 음, <laughs> 일 톤 트럭 그 분이 불러 이렇게 멈춰 세우더라고요. 그러니까 안면은 있겠죠. 가끔 물건을 왔다 갔다 했으니까. 그런데 물어보는 거예요. 그 요지는 뭐냐? 오토바이 값은 얼마냐? 보험료가 얼마 드느냐? 시간당 얼마 버느냐예요. 그러니까 이 일 톤 트럭 운전사분이 그 제 친구의 그 후배도 광주에 이렇게 뭐 정말 굉장히 많은 물품들을 이렇게 도매하는 유통업을 하는데 물동량이 절반으로 줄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우리 회사 주식을 백만 원인가 이백만 원인가 샀어요. 뭐 그림은 너무 비싸서 이제 못 사겠고, 그 아무튼 유통하시는 분이 아무튼 얼마 전에 광주 쪽에서 돈이 들어왔더라고요. 음, 아무튼 이백 정도 샀다고 하던데, 어, 이게 물류가 안 돼 버리니까, 안 돌아다니니까, 그리고 집에서 물건을 시키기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오토바이 택배는 늘어나고, 택배는 늘어나고, 그다음에 이렇게 아무튼 트럭 택배 늘어나는데 화물을 운송하는 기사분들은 일이 없는 거예요. 지금 많이 줄어든 거죠. 그래서 그 일 톤 화물 트럭을 운전하시는 분이 자기도 이제 오토바이를 사서 어, 택배를 하고 싶다. 그래서 한 시간에 얼마 정도 버냐. 그러니까 한 시간에 만 원은 번다 이러더라고요. 그 사십 대 그분이. 좀 동네가 너무 조용해서 다 들리는 거예요. 저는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.
그리고 뭐 보통 그 현재 택, 그 오토바이로 택배 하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어떻게 되냐, 뭐 오십, 오십 대도 많다. 어, 그러니까 보험은 뭐 어떠냐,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가 있다. 좀 많이 보장되는 게 있고 조금 보장되는 게 있다. 근데 조금 보장되는 건 사고 났을 땐 정말 대책이 없다. 뭐 그런 이야기들. 정말 그 한 십 분 넘게 그 대화가 계속 이어졌어요. 정말 심각하게 그 화물차 운전 기사분은 이제 오토바이를 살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, 이 오토바이 가격이 얼마냐, 그러니까 그 사십 대 그 오토바이 택배 기사님이 하는 말이 지금 중고차가 많이 나와 있다. 그러니까 이런 걸 하다가 그만두는 사람들이 많다. 어, 제가 오토바이를 십 년 넘게 타봤거든요. 백이십오 씨씨를 타봤는데, 어, 글쎄, 정말 그거 오토바이는요, 뭐 이십, 삼십 대 때나 타는 거지, 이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마실 가고 산, 산, 이렇게 바람 쐬면서 오토바이 타는 거하고요, 이 물건 나르면서, 어, 오토바이 타는 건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. 제가 배달을 뭘 해봤거든요. 그, 그러니까, 음, 주말에 그 분식점 배달을 해봤어요. 예, 예전 이천사 년쯤에. 그, 전에도 한번 유튜브에 찍어서 올렸는데, 이 그 매연이라는 게 와, 버스 트럭 지나갈 때 그 매연 다 마셔야 돼요. 그러니까 동네에서 이렇게 지, 그 출퇴근할 때 이 오토바이 타는 거하고 이 택배는 완전 달라요. 그러니까, 음, 굉장히 위험한 도로를 달려야 될 때도 있고요. 매연 다 마셔야 되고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이제 건, 건당 얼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기 마음도 바빠지고, 어, 사고 확률이 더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죠. 어, 그래서 이제 담력이 웬만하지 않으면 못해요. 되게 용기가 있어야 돼요. 그 오토바이 운전이라는 것 자체가. 그래서, 어, 섣불리 대들었다가 그만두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. 그러니까 정말 그 타고난 라이더, 라이더라고 하죠. 그 정도의 체질, 어, 좀 차라리 위-, 위험을 좀 즐기는 체질이 아니면은, 어, 후회합니다. 이거 <laughs> 배달하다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. 어, 그 이제 아무튼, 어, <laughs> 이, 이 아직 공개하기가 좀 거시기한데, 음, 에스비에스 쪽, 에스비에스, 씨엔비씨 쪽에서 만들고자 하는, 어, 미술품 그 플랫폼이, 에, 이제 목표가 있어요. 그것만 얘기할게요. 목표가 있는데, 아, 미술계의 비티에스를 키우자라는 목표로 출발을 하는 거예요. 출발을 하는 건데, 제가 이제 그 관계자분을 한분 만나서 한, 한 시간 동안 얘기를 들어봤는데, 어, 이틀 전에 에, 그, 그 얘기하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. 음, 지아트 쪽에서 외국에서 백 명의 외국 작가들이 참여했다니까는 어, 정말 놀라더라고요. 왜냐면 이 코로나 시대에 그렇게 많이 오기 참 힘든데 백 명이나 오다니 하면서 놀라더라고요. 자기가 이제 그 거제도에서 국제, 국제 아트페어를 했는데, 제가 그랬잖아요. 대부분 국제 아트페어라는 이름만 있지 가보면 외국인 몇 명 없다고. 여섯 명인가 참가했대나요? 아무튼 그 뭐 화랑협회 회장인가 그런데 그분이 거제도에 그, 그분 미술, 어떤 미술관을 가지고 있는 분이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화, 화랑협회 회장을 하든 뭘 하든 그 외국에서 이 코로나 시 이런 상황에서 작가들을 백 명 이상 데려온다라는 게 굉장히 힘든 거죠. 그러니까 그만큼 그 지아트의 잠재력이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다음 카카오까지 음, 눈여겨보고 있는 것이고, 예, 어쨌건 저는 이제 여러 가지, 음, 집밥을 통한 제, 제 건강, 그리고 이제 정말로 이제는, 어, 술이 됐든 커피가 됐든 이제 제가 책임져야 될 식구들도 생겼고 해서, 어, 정말, 아, 독한 마음으로 정말 알코, 알코올을, 술을 끊어야 된다라면은, 어, 끊을, 끊게 될 수도 있어요. 정말로. 정말 딱 뭐 너무 비리다, 이게, 이게 반찬이 너무 비려서, 어, 한 잔 정도는 먹을 수 있겠는데, 그거는 술을 반찬으로 먹는 개념이겠죠. 지금 그런 부분을 그 앞으로 다시 한번 쇄, 쇄신을 하고, 어, 절차탁마를 해야 될 때다. 진짜 일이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, 예, 제가 전부터 얘기해왔던 그, 음, 아, 이거 참, 이런 걸. 전부터 아무튼 좀 이게 겁없이 얘기하긴 했는데, 음, 이 지구를 좌지우지하는 세력들이 있잖아요. 음, 그 세력들하고 어떻게 문화예술로 한번, 음, 주도권을 한번 바, 바꿔볼 것이냐라는 그 굉장히 거대한 꿈인데, 이거는, 음, 이건 한 나라를, 나라의 꿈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정도 얘기하면 전에 제 얘기 들었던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알 텐데, 예, 그런 어떤 진짜 그런 꿈을 향해서, 어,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제가, 어, 다시 한번 가다듬고 또 건강도 생각하고 어, 시간도 절약하고 지금 그런 굉장히 음, 아, 마음을 좀 다잡고 있습니다. 음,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계속해서 저를 믿어주시고 어, 계속해서 또 주식을 주식이 그 사이에 많이 팔렸어요. 그, 아, 지아트 영상 올라가고 나서 어, 개미 백만 원, 이백만 원 그 개미 투자자라고 할 수 있는데 개미 투자 치고는 굉장히 크죠. 일, 이백이. 그분들의 돈만 한 삼천만 원 넘게 들어왔어요. 백만 원, 이백만 원씩이. 예, 계속해서 이렇게 기대를 해주시는 거, 어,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서 음, 약속한 대로, 어, 이 자본주의 역사상 초유의 엄청난 배당금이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